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 할례를 통해서 그 은혜를 받게 되었는가, 그리스도 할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세례를 받았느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것은 바로 십자가 부활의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에 동참함으로써 참여하는으로써 바로 세례를 받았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세례의 의미는 단순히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뿐만 아니라 바로 오늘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그 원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말 그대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생명의 원리고 영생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세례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살아가야 되는 삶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삶의 원리, 생명의 원리라는 것은 내가 이 원리에 따라서 살아야지 진짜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원리에 따라서 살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냥 말 그대로 육신으로 죽을 육신으로 사는 것뿐이지 부활할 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고 정말 주님께서 나를 살려주셨으면 좋겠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살려주시옵소서라고 할 때 우리는 늘 내가 정말 이 세례받은 그 원리에 따라서 그 새 생명의 원리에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느냐, 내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자로서 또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을 우리가 돌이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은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어, 그 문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자로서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돌이켜보면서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바로 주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다. 그래서 그것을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히 또 함께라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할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것도 바로 그 연합이라는 관점에서, 그리스도 안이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면서도 내가 필요할 때만 함께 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은 진정한 새 생명의 원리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으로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한 집에 사는 것과 같은 것인데, 우리가 한 집에 사는 가족들이 뭐 필요할 때만 마치 어디 뭐 이 일시적으로 묵는 그러한 숙박업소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거 함께 산다는 것은 내가 필요할 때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에 함께하기를 원한다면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도 우리가 바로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종종 예수님이 께서 우리를 부활하신 것처럼 그 부활과 함께 일으켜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도 정작 이 주님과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는 것에 대해서는 원하지 않을 때가 많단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할 때 임마누엘이라고 이제 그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할 때 뭐 우리가 좋은 자리에 있을 때만 우리와 함께 하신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좋지 않은 자리에 있을 때 사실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원리죠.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죽어서 장사되고 죽음 가운데 묻힐 그 자리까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죠. 그래서 가장 낮은 자리에까지, 우리가 가장 낮은 자리, 죽음을 통해서 또 무덤에까지 내려가는 그 자리에까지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낮은 자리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낮은 자리까지 우리 함께 하신 것은 우리를 높은 자리로 바로 천국에까지 이끌어 올려주시기 위해서 바로 그 주님의 영광에 또 우리가 함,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우리의 가장 낮은 자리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주님과 함께 한다라고 할 때 바로 오늘 찬양처럼 뭐 이 마지막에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가신, 함께 가시네. 그런데 바로 주님의 그 크신 영광에 함께 하려면은 바로 말 그대로 어디든지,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이나 그런 어디 십자가의 자리나 어디든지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몸을 바로 그렇게 드릴 때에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부활의 은혜를 바로 그곳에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를 보면은 그가 공생애 삼 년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서 늘 예수님과 함께 했는데 결국 십자가 앞에서 결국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으므로 예수님을 버림을 통해서 예수님을 배반함으로써 바로 그 예수님의 영광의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라고 할 때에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살아간다라고 할 때에 정말 그렇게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하느냐. 그래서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내가 살 길이다. 내가 주님께 주님 내가 힘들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러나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살 길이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내가 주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살 수 없는 길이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 은혜를 누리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라는 이 믿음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 장례를 치르고 되었다. 무덤에 묻히게 되었다. 왜 장사되었다라고 이 표현을 할까요? 이 장사되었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물속에 이게 들어가는 것처럼 바로 그것은 이제 무덤에 들어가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죽는 것이 아니라 장사, 무덤에 묻는다, 그렇게 장례를 지낸다라는 것은 바로 죽음의 확실한 증거죠. 그래서 장사한다는 것은 죽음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삼일장 뭐 이렇게 하면은 그, 그 예전에는 어 그런 뭐 단순히 장례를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 또 혹시라도 어 깨어날 수 있을까 그런 일만의 희망을 어 품을 수도 있는 기간이지만, 그러나 이제 그 삼일장이 끝나고 무덤에 완전히 이렇게 묻을 때는 바로 죽음이 최종적으로 이제 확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례 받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바로 내가 이제 그 옛자 나의 예수를 믿기 전에 나의 옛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라는 것을 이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사되었다는 것은 말 그대로 죽음의 효력이 이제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과거의 결별에서 더 이상 내 현재의 삶에 나의 과거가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선포죠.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 홍해를 건너는 축복입니다. 왜 축복입니까? 홍해를 건너면은 더 이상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더 이상 쫓아올 수가 없죠. 더 이상 넘어갈 수 없는 그 선을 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그 선을 다시 거꾸로 돌아갈 수도 없는, 말 그대로 그렇게 확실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로서 이렇게 거듭나게 되었다라는 걸 확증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는 축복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삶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보면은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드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하는데 나로 하여금 자꾸 이렇게 무너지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고 또 힘들게 만드는 것들이 뭡니까? 다 옛 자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바로 육의 몸을 따라 사는 그 삶이, 그 삶의 잔재들이 우리 안에 남아서 계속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뭐 환경의 문제다, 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다라고 생각하지만 바로 우리가 아직도 육의 몸을 완전히 벗어버리지, 벗어버려, 주님께서 안에서 우리가 육의 몸을 완전히 벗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것을 이미 벗어버린 옷을 뒤집어 쓰고 자꾸 이렇게 그 옷을 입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몸에 안 맞는 옷을 입는 것과 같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우리 자신이 힘들게 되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힘들게 되느냐. 말 그대로 장사되었다는 것은 이 무덤 속에 묻히는 것인데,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내가 육의 몸을 따라 사는 것은 내가 무덤에서 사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고 있지 않는 것은 말 그대로 무덤에서 사는 것과 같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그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마치 그 육의 몸을 따라서 그렇게 아직도 그런 자리에 살 때가 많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음을 믿느냐? 그래서 내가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는 것은 내가 그것을 버리고 내가 그것을 따라 살고, 살지, 살고자 원하지 않고 그것, 그것에 따라 살지 않기를 원하면은 얼마든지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사는 삶의 죽음이 선포되었기 때문에 그, 그것은 바로 그러한 삶이 더 이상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삶이 나에게 아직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면 내가 아직도 그것을 붙들고 있기 때문이지, 예, 그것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내가 벗어나고자 하지만 벗어나지 못해서 어, 그러한 어, 그 죽음의 영향력 가운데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유를 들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꾸 애굽에 살서 살던 방식. 그래서 어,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향해서 앞으로 전진하려고 하지 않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은 어, 바로 자꾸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가 아직도 그들에게 영향력을 미쳐서 권세를 행사해서 그들을 붙들어서 어, 잡아당기기 때문에, 그들을 끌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아니죠. 아니면은 뭐 바로가 어, 스파이를 보내서 뭐 그들을 어, 속이고 그들을 유혹해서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바로는 더 이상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부터는 바로와 이집트의 군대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장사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얼마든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가나안 땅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도 그들을 붙들지 않았어요. 누가 그러면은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돌아가게 되는 원인이 어디 있느냐? 바로가 붙들지 않았고 이집트의 군대가 그들을 붙들지 않았지만 그들 스스로가 자꾸 이렇게 돌아가려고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들이 믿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여호수아 갈렙처럼 앞으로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이 십이 절에 그 세례 원리와 관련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라는 것과 관련해서 과연 내가 그런 믿음 가운데 살고 있느냐? 내가 아직도 옛자를 따라 살면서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느냐? 그럼 아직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는 믿음 가운데 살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얼마든지 버리고 주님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내가 얼마든지 옛자를 벗어버리고 그렇게 살 수 있다. 우리가 그런 믿음 가운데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주님, 제 모든 옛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는데 어떻게 주님 그 벗어버린 육의 몸을 따라서 제가 살겠습니까?
그 무덤에 있는 것을 다시 끄집어내서 무덤에 묻힌 것을, 단순히 죽은 것이 아니라 무덤에 묻힌 것을 내가 무덤을 파헤치고 다시 그것을 죽은 시체를 꺼내서 붙드는 것처럼 제가 그렇게 살지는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나아가면서 이제는 제가 그렇게 살지 않고 저는 예수님과 함께 바로 예수님을 따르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또한 일으켜 세워주시고 부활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